마수대 같은데
아,
아,
가면은 약간 특이하게 봐요.
다 남자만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피의자인지 아닌지.
재판을 전 드라마로 배운 영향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신규 변호사님들이 드라마에서는 유난히 많이 막 서로 싸우고 막 그러잖아요. 째려보면서 이야기하는 변호사님도 많이 계시고 <laughs> 막 웃기도 하고 뭐 저런 질문을 하지?
친하거든요. 지금도 친한데 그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보고 싶었다고. <laughs>
그러니까 뒤탈이 없는 애한테
저는 사실 초반에는 거의 선임 변호사님이랑 같이 둘이서 가는 경우가 초반에는 많았고, 아니, 막 뭔가 그런 에피소드는 별로 없었는데 오히려 이제 경찰 조사 이런 거.
아, 실수할 일이 없었겠네요.
처음 경찰서 갔을 때 수사 입회하고 그럴 때 약간 좀 긴장했던 것 같아요.
음.
마수대 같은데
아,
아,
가면은 약간 특이하게 봐요.
다 남자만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피의자인지 아닌지.
걸걸하신 우리 이제 그 강력 형사님들만 계셔서.
어. 많죠.
근데 요즘은 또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
이게 달라져가지고.
나한테는 안 그러던데.
그러니까 외모가
<laughs> 사실 옛날에 비해서는 사실 조금 법정에서 표현이 거친 건 사실이에요.
많이 바뀌었어요. 이유는 여러 가지인데 재판을 전 드라마로 배운 영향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신규 <laughs> 변호사님들이 드라마에서는 유난히 많이 막 서로 싸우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예전에는 변호사가 좀 많지 않을 때는 약간 동업자 의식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대리인이지 실제 의뢰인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의뢰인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억울하지만 법적으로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변호사는 한번 걸러서 이제 하기 때문에 서로 어떤 이야기를 해도 저런 의미에서 하는 거구나 이렇게 다 이해가 되는 측면이 있었는데, 지금은 듣고 아니면 막 다이렉트로 째려보면서 이야기하는 변호사님도 많이 계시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의뢰자가 방청석에 있으면 showing! 사실상 의뢰자 만족용이에요. 사실은 그게. 우리 변호사가 왜 가가지고 말도 한 자리 못하냐, 끝나면 그런 피드백이 되게 많아요. 그 자리에 반박을 안 하냐, 반박을 잘못하면 괘씸죄로 <laughs> 걸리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결과가 조금 이렇게 안 좋게 나올 수도 있어요.
안 좋죠. 갑자기 법정 분위기가 드라마같이 변할 때가 저도 몇 번 경험한 적이 있는데, 고등학생들 참관 왔을 때.
<laughs> 아니 그때는 판사님도 갑자기 이화여대 법대에서 이제 전체로 견학을 왔나?
판사님들이 갑자기. <laughs> 아, 견학.
판사님이 누가 봐도 아침에 좀 바쁘셔가지고 이게 전체적으로 준비가 잘 안 되셨어요.
어.
근데 들어오시자마자 깜짝 놀라더니 잠깐 휴정하고 나갔다가 이렇게 되게 머리를 단정하게 하시고 얼굴도 이렇게 바르시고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자, 변호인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시고
문 딱 열고 들어갔는데 뭔가 단체인 사람들이 보인다 그러면 굉장히 긴장이 되죠, 그날 재판은.
긴장됩니다. 판사님 평소 해주던 것도 잘 안 해주고 갑자기 구두변론 한 번도 안 시켰는데 갑자기 한번 원고 대리인 뭐 진술해보세요.
어, 맞아요. 구두변론 갑자기 시키고, 예. 예, 예. 말해보라고, 예.
근데 이제 형사도 보면 이제 조금 큰 사건 이런 거 보면 수사검사가 와서 이제 직접 수행하는 경우도 많은데, 근데 방청석에는 아무래도 그 피의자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많이 와 있을 거 아니에요. 다 무죄를 바라는. 그럼 이제 검사님 혼자만 외롭게 유죄를 주장하고 나머지는 다 무죄를 주장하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증인신문 해가지고 이 사람 뭐 몰아붙이려고 막 진술하잖아요. 그럼 법정에서 막 <laughs> 막 웃기도 하고 뭐 저런 질문을 하지? 검사님이 이제 약간 자기도 멘탈 잡아야 되니까 갑자기 탁 일어나더니 탁 이렇게 째려보고 막 그래서 제압을 쫙 하시고 그 다음에 딱 일어나가지고 다시 질문하시고 그 다음에 쥐 죽은 듯이 조용해졌어요.
그렇죠. 다 기세 싸움.
검사님이 딱 그렇게 하고 또 질문하니까 변호사님이 피식 웃더라고. 그렇게 해서 서로 신경전을 사실상 하면서 이제 이렇게 진행되는 경우는 종종 있다.
그런 뭔가 리액션이나 그런 동요라든거나 이런 걸로 인해서 좀.
저는 진정을 먹은 적이 있어요. 초임 발령을 공공기관에서 시작을 했는데 트럭 운전하시는 분이 택시랑 부딪혔는데 트럭 운전하시는 분이 신호 위반으로 해서 했어요. 근데 꼬리 물기 하다가 뭐 신호 위반이니 아니니 이렇게 했는데 상대방은 보험회사 직원이 나왔고 저는 이제 원고 대리인으로 나갔는데 블랙박스도 있었어요. 블랙박스 영상 틀면서 이건 누가 봐도 이 사람 신호 위반이었거든요. 트럭 운전. 그럼 100%였어요. 트럭 운전사 아저씨가 저를 향해서 달려오면서 아 기세는 달려오는 기세였어.
달려오면서
막 화를 내면서 저한테 막 달려오더니 네가 인간이냐 저한테 그러시고 이 아저씨 뭐예요? 그리고 경영하셨는데 이 사람 좀 치워주세요 했거든요. 욕을 했다고. 18이라고 욕을 했다고. 신문고에다가 민원을 제기해서 귀찮았던 기억.
소명을 어떻게 해요? 안 했다.
안 했다. <laughs>
전연차 때 보면 이제 그런 좀 공감되는 부분은 있어요. 그러니까 의뢰인은 어쨌든 맡겼으니까 그래도 이제 신뢰를 하는 거긴 한데, 그래도 뭐 보면 그 여자 변호사님 막 이렇게 무시하고 하는 장면도 나오잖아요. 신입 변호사 네가 뭘 알겠어 이렇게 하는데 실제로 그런 건 있거든요. 모든 구성원들이 좀 아무리 이렇게 좀 티를 내려고 해도 좀 어버버 하는 게 있으니까. 전연차 때도 증인신문을 하는데 좀 형사사건이 좀 복잡한 사건이었는데 때마침 판사님이 이런 시국 사건을 많이 하셨던 판사님이어가지고 굉장히 FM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나름대로 그때 한 4년차 정도 돼가지고 경험이 없었던 게 아니었거든요. 예전 같으면 증인신문을 할 때 막 이렇게 길게 물어봐가지고 단문을 이렇게 유도했는데 판사님 오 이런 거 안 돼, 이런 거 안 돼. 그래서 끊어가지고 사실과 의견 다 끊어가지고 했는데 그걸 한 몇 번 당하니까 약간 멘탈이 막 흔들리는데 그 당시에 또 증인으로 온 사람이 너무 적대적인 증인인데다가 완전 능구랭이 같은 사람이어가지고 거의 의미가 없이 30, 40분이 계속 나만 당하고 막
아, 힘들지.
어, 진짜 멘탈 나갈 것 같아.
답이 거의 없고, 무슨 회장님이었는데 뒤에 이제 뭐 위에 비서실도 다 앉아있고 하는데 와 그때 진짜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같았으면 이제 아마 좀 분위기 전환해가지고 이런 걸 한번 하든지 그 당시에는 뭐 그럴 여유도 없고 식은땀만 엄청나고.
아니 실제로 저는 그러니까 그런 거랑 비슷한 건 아닌데 법정에서 방청석에 퇴정을 요청한 적이 한 번 있었어요. 토지 경계 때문에 싸움 났는데 뭐 쇠사슬 자기 땅에 쇠사슬 걸어놨다고 고소당해서 왔는데 이분이 외지분이에요. 그 동네에 이제 이사를 귀농을 했는데 마을 사람분들이 전부 다 이제 이분을 좀 괴롭히는 상황이어서.
음, 음,
근데 고소를 당해서 피의자로 이 사람이 왔고 증인신문 하는데 이장님이 증인신문 하려고 하는데 너무 시끌벅적해갖고 저를 욕하는 건지 어쨌는지 시끌벅적해갖고 안 되겠길래 판사님한테 도대체 이런 분위기에서는 증인신문 할 수가 없으니까 법정 방청석 있는 분들 전부 다 퇴정 좀 해주시면 안 되겠냐고. 원래 이 변호사가 요구할 수는 없는 거고 판사님이 하는 건데 직권 발동을 촉구하는 거죠.
음, 음. 촉구. 아,
그래서 판사님이 또 흔쾌하게 네, 변호인 의견 타당하니 자 전부 다 본인도 싫은 거예요. <laughs> 그게. 그래서 판사님도 직권 발동할 때 되게 조심스러운데 가려운 데를 긁어드린 거죠.
음, 음.
네, 오늘 얘기 들어보니까 드라마랑 현실의 차이가 훨씬 명확해진 것 같습니다. 드라마는 재미를 위해 과장된 연출이 많지만 그 안에 현실을 비추는 부분도 분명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앞으로도 흥미롭고 알찬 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